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제는 블랙헤드입니다. 블랙헤드 best way는 무엇일까요? 자, 첫 번째로는 느긋한 마음을 먹는 겁니다. 블랙헤드 관리가 일회 관리로 치유될 수 없죠. 그래서 마음을 느긋하게 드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관리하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. 두 번째로는 피부에 너무 자극되는 행위를 하지 말아 주십시오. 예를 들면은 코팩을 자주 사용해서 코팩의 그 접착제가 상당히 피부에 데미지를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민감해진다든지 홍조 피부가 된다든지 예민해진다든지 이렇게 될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많으니까요. 그런 자극되는 행위 하지 말아 주시고요. 뭐 약 복용하는 것도 그런 거죠. 네, 굉장히 건조 피부로 가기 때문에 나중에 피부 탄력에 굉장히 그 고생하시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. 스크럽이라든지 기계라든지 이렇게 자극되는 행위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블랙헤드를 치유되는데 나머지 이 피부 문제를 야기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자극되는 거 너무 많이 해주지 마시고요. 자, 지금부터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로는 클렌저를 두 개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오일 클렌저, 그 다음에 salicylic acid가 함유된 클렌저를 사용하시는 게 좋죠. 아침 저녁으로 번갈아 해서 관리해 주시는 게 좋고요. 물론 미온수를 해주시는 게 좋고 손가락으로 한 사십 초 정도 문질러 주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로는 피부에 친화적인 성분을 가지고 있는 미스트 사용하세요. 네? 뭐 미네랄이라든지 아미노산이라든지 뭐, 뭐 철분, 뭐 그다음에 칼슘, 뭐 마그네슘 이런 것들은 클렌징을 깨끗이 해도 남아있는 노폐물을 제거시켜주는 역할을 해요. 그 다음에 pH 밸런스도 맞춰주죠. 수분 보유량도 가지고 있죠. 미스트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세안 후에 꼭 충분히 뿌려주시고 시간이 되시면은 주말 때 미스트를 거즈에 묻혀가지고 오 분 정도 마스크 대용을 해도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세럼인데요. 이 산화되는 거를 방지하는 비타민C 세럼 있죠? 엠에이피가 베이스로 된 비타민C를 사용하시는 게 피부에 자극도 안 되고 산화 방지에 상당히 좋습니다. 그 다음에 피부 재생에 좋은 이지에프 크림 써주시면 피부가 건강해지면서 지금 블랙헤드 제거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저녁 때는 세럼만 바꿔주세요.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히아루 세럼 있죠? 어, 두들겨 펴발라주면서 충분한, 충분한 수분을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salicylic acid 필링을 주 일 회 또는 이 회 정도 그 부위에 해주시는 게 좋죠. Salicylic acid는 지용성 필링제로서 항균, 항염, 그 다음에 모공 내에 있는 불순물까지 깨끗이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블랙헤드를 없애는데 아주 일 등 공신으로 하는 필링제입니다. 자, 그러면은 관리 순서 말씀드릴게요. 클렌징 해주시고 salicylic 필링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미온수를 닦아내고 미스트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히아루 세럼 발라주시고 이지에프 크림 발라주시면 끝나는 겁니다. 그래서 과유불급입니다. 너무 자주 자극 되게 관리해 주시지 마시고, 마지막으로 좋은 생활 습관 갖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. 스트레스 받으면은 빨리 푸세요. 그 다음에 피지하고 연관되어 있는 운동 상당히 중요합니다. 적당한 운동하시고 숙면, 물 많이 드시는 게 블랙헤드 없애는데 상당히 좋은 효과를 내봅니다. 자, 내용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